문안하며 인사합니다. 오늘부터는 갈렙의 사는 영 곧 생령에 관련한 설교입니다. 이 시간엔 무릇 살아서도 나를 믿는 자는 입니다. 성경은 요한복음 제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그동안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하반절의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예, 죽어도 살겠고에 해당한, 그러니까 죽기 전 신앙의 선진들을 말씀드려 왔습니다만, 오늘부터는 그 이십육 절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 곧 죽어서도 여전히 주님 믿어서 영원히 죽지 아니한 자, 그 상황에 대하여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어, 생전 신앙, 사후 신앙 두 경우 다 나를 믿는 자, 나를 믿는 자는 라고 하였는데, 과연 예, 예수를 믿되 그를 주로 믿되 어떤 주로 믿었음인가? 이 또한 중요합니다. 바로 이 말씀 앞에 그 이십오 절 상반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라고 하셨고, 어, 그 말씀 끝말로 이십육 절 하반절 네가 이것을 믿느냐 라고 하셨으니, 어, 그야말로 주의 어떤 부분을 믿는 믿음인가? 예, 예수가 부활이요 생명임을 믿는 바로 그 믿음이겠습니다. 하면 예, 죽어서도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 그 상반절 무릇 살아서, 죽은 후에도 무릇 살아서, 물론 영으로이겠죠. 무릇 살아서 부활이요 생명을 믿었음으로써 그 하반절 영원히 죽지 아니한 음, 대표 사례자 사무엘을 예, 말해 드리겠습니다.
그는 그 이십오 절 하반절, 에, 죽어도 살겠고, 즉 생전에 에, 신앙을 보였던 그 뭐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등과 함께 에, 그야말로 그 같은 장 십삼 절 약속하신 천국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환영하며 죽어서도 에, 이 땅에 있는 한은 이 땅을 외국인이다. 나는 이 땅에 대하여 외국인이다. 나그네로라 라고 하는 자들 부류에 들어간 사무엘이었습니다. 하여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 그, 어, 하반절 하나님이 이런 모든 저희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이런 저희의 성을 하늘에 예비하셨다 기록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무엘의 무릇 살아서 막 그러니까 죽어서도 어, 믿었던 그의 그 신앙에 대하여 지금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마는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 일에 관하여는, 즉 죽어서도 무릇 살아서 믿었다라고 하는 이 사무엘의 일에 대해서 어, 막 생소해 하시거나 의아해 하시리가 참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많을 수, 어, 밖에 없을 듯하니, 막 예컨대 첫째, 예수 믿고 죽으면 바로 천국에 들어간다 여기, 라고 여기시는 분들이시거나, 뭐 또 달리 두 번째, 아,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영혼이 오르지 못하고 세상에 머물며 사람들 사이에서 역사한다면 막 그는 구원받지 못한 귀신일 뿐이다 라고 여기시는 분들, 예, 앞에서 말씀드린 바 예수 믿고 죽으면 바로 천국에 들어갔다. 또, 어, 두 번째, 죽었음에도 이 땅에 여전히 머물면서 역사하고 있는 영이 있다면 이 귀신일 뿐이다 라고, 어, 알고 계시고 그렇게 여기시는 분들께서는, 어, 아무래도 이 사무엘의 일이 의아하고 생소할 수밖에 없고, 또 힘주어 열심히 이 사무엘의 일을 그런 이들에게 가르치기도 민망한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아, 왜 아니겠습니까? 뭐 사무엘 그는 무릇 살아서의 신앙했던 그 일로 해서 어, 하나님에 의해 하늘에 저의 성이 지어졌다는데, 예. 그러니까 완전히 예, 하늘에서 인정한 그런 큰 상급받을 전국 시민인 사무엘이 일진데, 어찌 그가 무덤에서 이 땅 저의 무덤 근처에서 불려 올라와서, 그리고 그 후에도 불려 올라온 그가 무릇 살아서 어떤 믿음을 보일 수 있었겠는가, 보여서야 되었겠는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어서 지금 드린 말씀인 겁니다. 뭐 자, 그러면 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무릇 살아서, 예, 죽어서도 무릇 살아서 그가 어떤 신앙을 견지했는가, 그 무릇 살아서의 상황을, 사무엘 상황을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 삼 절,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그를 애곡하며 그의 본성 라마에 장사하였고, 당시의 왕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그 사무엘의 그, 어, 장사한 그 땅에서 다 쫓아내었더라 라고 기록된 데를 우리는 봅니다. 뭐 사울이, 예, 대체 왜 신접한 자와 그, 어, 박수를, 어, 사무엘 무덤, 사무엘을 무덤한 그 땅에서 쫓아내고 접근 절대 불가의 명을 내렸었을까? 뭐 차차 들어가시면서 그 이유를, 어, 아시게 되겠습니다만은, 뭐 분명한 것은 기필, 아, 무덤에서 사무엘이 다시 나오게 되는 일이 막 없기를 바라서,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서 였으면 틀림없습니다. 막 이뤄볼진데 사울은 적어도, 어, 일 사무엘이 죽어 비록, 어, 땅에 장사되었어도 그가 영으로는 무릇 살아서, 어, 거기에 있을 것임과, 또 이, 막 박수가 되었건 막 선지자가 되었건 신을 접하였던, 신을 접할 수 있었던 그런 경지에 들어간, 어, 자라고 한다면은 이 장사된 그러나 무릇 살아있는 이 사무엘을 어, 불러내어서 서로 소통할 수 있을 거라, 어, 서로 소통하게 될 거라, 틀림없이 그럴 거다 라고 하는 이 점을 이 사울은 적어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신접한 자와 박수들을 그 사무엘의 무덤 땅에서 다 쫓아내고 접근하지 못하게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그 칠 절, 예, 사무엘상 이십팔 장 칠 절 사울 저가 매우 급박한 일을 당하게 에, 에, 됩니다. 마음이 떨리고 견딜 수가 없어. 사무엘이 예, 죽어 무덤했을 때, 무덤 만들었을 때 명했던, 어, 그 쫓아, 어, 명으로 쫓아내었던 그 신접한 자 중 한 여인을 찾아서 데려오게 합니다. 데려왔습니다. 예, 그 하반절, 너는 나를 위하여 너의 그 신접한 술법으로 십일 절 하반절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라고 청하게 되었고, 많은 게 아니라 그 여인의 술법에 의해 십삼 절 에, 그 땅에서, 어, 그 땅에서 한 신이 올라오는데, 이 여인의 본바입니다. 이 여인의 본바, 그 땅에서 한 신이 올라오고 있는데 그 용모를 보니 그는 노인이요, 거기에다 겉옷, 그러니까 전에 사무엘이 선지자로서의 성의인, 어, 자격의 옷인 그 겉옷을 입고 있는 것을 보았던 것입니다. 이 여인이 자기가 본대로 이를 사울에게 낱낱이 고함해 그 십사 절 하반절 사, 사울 그가 그럼 이 신으로 올라온, 음, 그는 사무엘이다 라는 것을, 어, 확실하게 알게 됨으로써 사울이 사무엘 앞에 얼굴을 땅에 대고 절을 하면서 그 십오 절 하반절 나의 행할 일을 내가 어찌해야 할지를 배우려 하나이다. 간청합니다. 어. 이에 그 십오 절 상반절 사무엘이 땅에서 신이 되어 올라온 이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나로 이렇게 분욕케 하느냐. 십육 절 하반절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 내 대적이 되셨거늘 네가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게 지도를 받으려 하느냐. 십칠 절 여호와께서 나로 말씀하셨던 대로, 그러니까 이것은 생전에 사울에 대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지금도 내게 말하노니 여호와께서 여전히 예, 나의 살았을 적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과 지금 이후에도 내게 그렇게 행하사 나라를 내 손에서 떼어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이미 넘어갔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기록을 통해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사무엘 그는 죽었으나 바로 장사한 그 땅에서 무릇 살아서 올라왔고, 사무엘상 이십팔 장 십칠 절 여호와께서 사무엘 죽기 전에, 예, 그러니까 살아서 선지자의 성의를 입혀짐 받아서 사역하고 있을 적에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바로 그대로, 어, 죽어 장사된 후이지만은 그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말한 바 무릇 살아서 사무엘 그는 죽은 후이나 그러나 무릇 살아서 역시도 무릇 살아서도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이전 자기가 죽기 전과 같은 그 뜻을 전혀 변혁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 이 사울이 마치 아무리 그 전에 자기 살았을 때 자기를 무시하고 했던 그때와는 달리 막 엎드려 자기 앞에 절하고 겸허히, 예, 태도를 바꾸어서 자기에게 배우를 한다 하였어도 무릇 살아서 올라온 이 사무엘이 조금도, 어, 태도를 바꾸지 않고 돌이켜 사울에게 피할 길을 내주지 않았습니다. 알았을지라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사무엘 그는 자기 죽기 전 생전의 자기에게 입히셨던 그 겉옷에 해당한 사명을 죽어 장사된 후 이 무릇 살아서도 여전히 그 겉옷을 입고 있는, 즉 하나님이 벗기시지 아니한 그런 선지자였고, 따라서 그가 생전이나 사후 무릇 살았음이나 상관없이 그의 사역도 여전히 그대로였고 하나님 뜻대로였다. 바로 그것입니다. 아, 왜, 왜였다고요? 사무엘 그가 생전 겉옷 사명이나 사후 무릇 살아서의 겉옷 사명이 왜 똑같았느냐? 흔들리지 않았었느냐? 왜 그랬다고요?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 앞에서 소개한 죽어도 살겠고의 여러 선진들과 함께 이 사무엘도 똑같이 말씀드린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 이 사람들 다 믿음을 따라 죽었고, 이 어떤 믿음인지는 짐작이 되시죠? 예, 믿음을 따라 죽었고, 그러니까 살아서도 믿음을 견지하다가 믿음대로 살다가 죽었고, 그리고 죽은 후 장사되어 무릇 살아서도, 아, 영으로 살았습니다. 무릇 살아서도 이토록 여전하게 생전이나 사후 무릇 살아서도 여전하게 믿은 것이 일치되었으니, 변하지 않았으니, 이들은 다 아직 약속을 받지 못하였을 때, 이 약속은 천국 아닙니까? 마지막 들어갈 천국입니다. 예. 그 누구나 아직은 들어가지 못하였으되, 그렇지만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오 절 하반절 더 좋은 부활, 그 십육 절 더 나은 본향, 이 약속의 땅을 사모하면서 이를 확실히 있음과 하나님이 주실 것을 믿음으로써 이 믿음을 지키려 했기 때문에 그 선지자 겉옷의 생전 때나 사후 무릇 살아서 때나 그의 믿음 지킴은 여전했다, 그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하반절, 그러므로 하나님이 이러한 저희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전혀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예, 이런 믿음, 그러니까 생전이나 사후에나 어, 육으로든 영으로든 여전하게 약속의 땅 사모하며 기다리며 하나님의 그 약속을 확실히 믿어서 믿음에 합당한 생활을 해온, 예, 그 고백을 하나님 앞에 보여온 이런 저희 하나님이라 일컬으심 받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기뻐하시고, 이러한 저희의 성을, 이러한 저희가 와서 누리며 영생하며 그리고 거기서 고를 맡아 다스리고 선지자면 선지자 아, 등 이 세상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서 행하도록 주셨던 그 사명들을 그 성에서 그대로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저희의 성을 하늘에 계신 하나님, 당신의 하늘에 예비하셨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여전한 믿음입니다. 그야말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나를 믿는 자는 무엇으로? 부활이요 생명임을, 내가 곧 부활이요 저희 생명임을 믿는 자는 죽어도, 예, 그렇게 믿고 살았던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죽어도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겠고, 그가 죽어서도 사는 영이 되어 생영으로 무릇 살아서 그 생전과 같이 여전히 영으로도 그 믿음 변치 아니하고 굳세게 믿는 사람, 믿는 영, 그들을 인자의 날에 완전한 부활을 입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당신의 곳 천국에서 저들로 면류관을 쓰게 하고자 성을 예비하셨음이니, 우리 이처럼 살아서 믿음에 죽어도 살겠고, 뿐만 아니라 죽어도 무릇 살아서 인자의 날 이르러 주님 공중으로부터 우리 가운데 하늘로부터 공중으로 임하셔서 우리를 불러 올릴 때 올라갈 그때까지 무릇 살아서도 믿음 지켜서 영원한 천국에 입성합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그리됨을 기다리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저희는 주 예수께서 우리의 길 되시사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곧 예수님이 우리의 부활이요 생명이며 그 길임에 이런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예, 우리는 이렇게 더 좋은 부활을 믿고 더 나은 본향을 바라고 있으니 이렇게 살다가 우리를 부르심에 죽어도 그대로 믿음대로 살게 되겠거니와, 우리 죽으면 그 죽는 순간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우리는 죽게 되어도 그시로 무릇 다시 살아서 무릇 다시 살아서 여전히 약속의 땅을 기다리며 이 믿음을 영으로 지켜드렸더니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의 하나님이라 일컬으심 받으시기를 기뻐하시고 미리부터 우리가 들어올 날을 위하여 우리의 행한 만큼 믿음만큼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의 감당할 사명을 따라 씌워주실 면류관과 함께 우리의 성을 예비하셨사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성에 우리가 들어가야 하나님께서도 만족이시지 아니하겠나이까? 우리 또한 들어가 영원히 주께 영광을 돌려야 하지 않겠나이까? 주여, 남은 때도, 우리의 이 남은 때도 죽어도 살겠고를 위하여 성령으로 우리 믿음 지키게 해 주시옵시고, 죽어서도 무릇 살아서 역시도 같은 믿음 지켜서 사무엘같이 하늘의 성 지어짐 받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